안녕하세요. 단한 담비입니다. 단결! 오늘도 실시간에 켜보았어요. 네, 리저님 안녕하세요. 저 말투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네? 와, 건드려도 하필 나를 건드리냐. 아니, 종점니한테. 아니, 리저님, 갑자기 오셔서 저한테 악플 다시면 제 심정이 어떨지 생각 안 해보셨어요? 도덕시간이 뭐 배우셨어요 도대체? 아무도 제 목소리 가지고 욕하신 분은 없으신데 이렇게 저한테 오셔서 악플 달으셔도 아무도 동조 안 하고 님만 욕먹으실 듯. 뭐 관심 받고 싶으셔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시청자가 님하고 짱슈밖에 없어서요. 그래서 좀 실패하신 듯. 오케이. 그리고 목소리 좋고 안 좋고는 각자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리조님이 목소리 분석가도 아니시면서 좀 평가해달라는 적이 없는데 갑자기 평가해주셔서 좀 당황스럽네요. 그리고 님 목소리보다는 제 목소리가 훨씬 나을 듯 하고요. 님 인성보다 제 인성이 훨씬 나은 듯 하고요. 차단 당하시기 전에 제발로 나가시길 바랄게요. 제발로 안 나가시면 제가 니킥을 해가지고 화성까지 날려보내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발로 나가시길 바랄게요. 안녕. 하니 hi. 아니, 이거 방금 들어온 거임. 뭐 이거 제가 예전에 편집해둔 건데 지금 보니까 또 <laughs> 재밌네요. 아니 여러분들, 이거 제가 2개월 전에 편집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돌려보고 있는데 이거 좀 방송에 내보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laughs> 만든 거여가지고 이 당사자들을 보면 저한테 뭐라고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올리겠습니다.
응, 응, 잘 가. 어? 어, 이보라 hi. 야, 그걸 말이라고 하냐? 당근 안 되지. 되겠냐? 어머, 너 설마 지금 돈 달라고 협박하는 거니? 그런 거니? 아, 그럼 이거 캡처해서 홈피에 올리면 되겠네, 나는. 룰루랄라라. 이미 물은 엎질러졌거든요? 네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고. 아, 여러분, 일단 영상 늦게 올려서 정말 죄송해요. 이거 버실 앞부분은 진짜 오래전에 편집한 건데 이제서야 마무리해서 올리네요. 죄송합니다. 가끔 댓글에 살아계시냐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럼 모두 모두 안녕, 빠이빠이.